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선호입니다. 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규환입니다.
아주 귀하고 귀엽고 황 박사님과 오늘 함께 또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는데, 자, 오늘은 굉장히 좀 특별한 날이죠.
네, 특별한 날이죠.
뭐가 특별하죠?
늘 특별해요.
네, 박사님 또 오늘 이 주말인데 아침에 대학교 특강을 또 갔다가 오셔가지고 많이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원래 인생이 피곤하죠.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궁금해하는 거는 다른 사람 몸을 고치면서 왜 네 몸은 못 고치냐라는 거에 대한 그런 댓글을 보시면서 기분이 어떠세요?
안 봐요.
<laughs>
내가 내 몸 고쳤으면 다른 직업 했겠죠.
나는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고 있다.
네. 나는 이번 생은 망했고 다음 생은 좀 건물 짜도 편하게 살려고.
예. 아, 근데 지금 그래도 거제도에 건물이 꽤 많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요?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또 박사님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소통을 하면서 요즘에 이제 중증 환자들한테 많이 이제 연락이 오신다고 좀 들었거든요. 뭐 어떤 분들한테 좀 연락이 오나요?
네. 보통 이제 병원에서 치료 다 받고 자기 몸 관리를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 보통 지금 암 환자들.
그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암이라는 또 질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몸의 기능이 또 안 좋은 상태고, 그런 분들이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회복을 하는 단계에서의 여러 가지 어떤 움직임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런 분들 특징이 못 걸어요. 되게 힘들게 걸으시고 휠체어 타시든 그런데 그분들 이제 걷게 만들고 그래서 그분들도 알거든. 내가 걸어야지 살아난다는 걸 알고 운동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제가 또 알려드리고 하다 보니까 또 좋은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이제 올 때는 휠체어 타고 왔는데 두 번째 올 때는 걸어서 오시고.
그렇죠. 야, 이런 거는 정말 너무, 이 영상을 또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뿌듯하죠.
그러니까 특히나 이 컨텐츠를 이제 그런 분들이 또 잘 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몸이 정말 아프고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는 걸 선행으로 하되, 결국엔 우리가 계속해서 병원 신세를 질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럼요.
그 이후에 분명히 병원의 진료 외에 본인이 해야 되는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운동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럼요. 네.
자, 오늘 왜 특별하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저희가 지난번에 사연을 받았습니다. 정말 몸이 불편하시고 오랫동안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뽑아서 초대를 해서 사연을 들어보고 그 다음에 케어를 통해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가 신청서를 받았는데, 몇 명 정도 지원하셨죠?
103분 정도.
와, 100명이 넘게 지원하셨어요.
너무
그래서 너무 그분들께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좀 안타까운 거는 일단은 그분들을 저희가 지금 당장 다 해드릴 수 없다라는 게 사실은 좀 너무 죄송스럽지만, 여러 가지 사연을 읽으면서 그 중에 이제 박사님이 뽑아주신 100대 1에 경쟁 뚫고, 제가 우선 사연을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쉽지 않아요. 맞아요.
아, 저도 사연을 보면서 이분을 꼭 만나서 박사님이 좀 잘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호님, 그리고 움직임연구소 박사님. 저는 42세 남자로 배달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25년이 시작되던 1월에 중앙선 침범한 차량과 화가 나네요, 진짜. 중앙선 침범한 차량과 사고로 왼쪽 무릎 내측 측부인대 완전 파열 및 대퇴골 골절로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후에 다행히도 잘 치료가 되어가고 있고 재활운동 또한 열심히 받으면서 지내고 있는데, 문제는 다치지 않았던 오른쪽 다리에서 통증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허벅지 햄스트링과 내전근 쪽에서 불편한 통증이 계속 발생되고 있는데, 병원에서 MRI 및 초음파로 근육 검사까지 했지만 의학적인 소견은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다친 다리 왼쪽은 다쳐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아무 이상 없던 오른쪽 다리 통증이 계속되니 일상생활 및 업무 복귀가 쉽지 않습니다. 이 불편한 통증을 꼭 한번 잡아보고 싶어서 유튜브를 보던 도중 좋은 소식을 듣고 신청을 합니다. 물론 100% 선택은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좋은 정보로 도움을 주시는 박사님과 선호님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100% 선택했습니다. 이분은.
아, 네.
박수! 네. 사실 저도 좀 공감하는 부분이 뭐냐면, 저도 지금 오른쪽 무릎이 아프기 이전에 왼쪽 무릎이 굉장히 안 좋아서 병원에서 MRI 검사 다 해봤거든요.
네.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야. 근데 너무 아픈 거야.
답답하죠.
너무 답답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그런 상태신 거죠. 일단은 저희가 모셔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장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42살이고요. 인천에서 왔고 배달 라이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기억이긴 하겠지만 사고 당시 어떤 상황이었나요?
차선이 일단 올라가는 차선하고 내려가는 차선밖에 없는 차선이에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차선에 올라가는 건 당연히 올라가야 되고 내려오는 건 당연히 내려와야 되는데 저는 올라가고 있었는데 앞에서 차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당연한 거죠. 네.
그래서 순간적으로 아, 내가 지금 뭔가 진입을 잘못했을까라고 판단을 했는데 거기가 매일 다니던 길이니까 이거 내가 잘못한 게 아닌 것 같은데 하고 정신 차려보니까 앞에서 차가 나와 있고 저는 이제 그 차를 박으면 더 많이 다칠 것 같아서 옆으로 피해서 넘어졌어요.
와. 아. 와. 그쵸, 그쵸, 그쵸.
순간적으로 피해서 넘어지면서 그 뒤로는 기억이 없고 이제 일어나서 보니까 팔하고 다리를 다 움직여봤는데 왼쪽 다리가 일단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네네. 아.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일단 경찰에 신고하고 119 차량을 타고 응급실로 갔습니다.
네. 네네. 다치고 지금 얼마나 기간이 좀 지났나요?
정확히 사고는 올해 1월 12일 날 사고가 났고 수술은 붓기가 좀 있기 때문에 붓기 빠질 거 기다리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1월 20일쯤에 이제 수술을 했고 그리고 나서 수술 후에 복합적인 부위가 무릎 한 곳에 세 군데 부위가 다쳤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내측 측부인대가 다치고 이쪽에 대퇴골이 금이 가고 그 다음에 이쪽 외측에 연골까지 찢어지면서 수술을 이제 다 같이 해서 연골 같은 경우는 봉합을 하면 한 6주 정도는 발을 땅에 디딜 수가 없대요.
네. 아, 진짜. 네네.
그래서 6주 동안은 목발을 짚고 다녔는데 문제의 발생 시점이 여기서부터 발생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목발을 짚고 다니면서 오른발이 점점 이제 부하가 받는 건지 오른발이 계속 아프기 시작을 했는데, 맨 처음에는 햄스트링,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내전근 방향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같이 통증이 올라오더라고요.
그쵸. 햄스트링. 네네네.
그래서 병원에서 검사 받았는데 의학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다 얘기하는.
아, 네. 그러면 현재는 일상으로 어찌됐건 또 복귀를 하셨나요?
일은 거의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네네.
사실적으로 사실은. 예.
아니, 어떻게 보면 TV에 나오는 그런 교통 이런 관련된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잘못된 그 사고로 인해서 일상생활까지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계신 거잖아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 수술한 부위는 그래도 어찌됐건 잘 회복을 해가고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개인적으로 그냥 느낌은 정상인 다리가 100이라고 치면 한 70에서 80% 정도까지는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네. 이쪽 다리는 한 몇 정도 같아요?
이쪽은 지금 사실상 한 60% 정도?
아, 이쪽이 더 오히려 지금 떨어진 느낌이에요.
<laughs> 네. 네.
박사님이 지금 바로 옆에서 이제 전문가의 눈으로 딱 그 눈빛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뭔가 지금 눈으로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박사님 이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것 같아요?
전형적인 형태예요.
네.
반대편 무릎이 아픈 게 무게중심 자체가 오른쪽 쏠리거든요.
그쵸.
그리고 지금 오른쪽 다리가 내측이나 햄스트링이잖아요. 이 이유는 뭐냐면 신전이 안 돼서 그래요. 신전이 안 되면 밑에서 땡기기 아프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리고 지금 이 다리가 휘고 있어요. 이쪽 다리가 오다리처럼 휘고 있거든요.
네.
이것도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건 몰랐던 사실입니다.
네, 골반도 봐야겠죠?
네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정현님 사연을 저희가 이제 좀 들었고, 박사님이 좀 케어를 좀 도와드리고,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뭐 마술처럼 짠, 뿅, 뿅 해가지고 막 싹 낫고 이건 아니잖아요.
아, 저도
정형님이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오늘 알려준 그런 보강 운동을 꾸준히 잘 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을 받으실 거고, 여러 가지 통증도 좀 좋아지실 거고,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하면서 일단 오늘 한번 케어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뻗어볼까요?
네.
뻗어보면 일단 patella 종자뼈라 그러거든요. 얘는 11자가 다 되어 있는데요. 얘 옆으로 사선을 꺾여요.
네.
아, 여기 종자뼈가 얘는 11자인데 얘는 이렇게 꺾여 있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다리가 나중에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 더 휠 거예요.
그럼 이게 약간의 변형된 거는 뭐 다치고 수술로 인해서 그럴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관리를 해가지고 많이 안 휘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허벅지 사이즈도 야, 얘가 작네. 한번 누워볼까요? 저는.
오늘 알려드린 거는 꼭 계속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네.
아, 골반이 많이 돌아갔네.
아, 그럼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이 기능을 많이 못하니까 얘를 많이 써서 얘가 이렇게 눌러진 건가요?
네, 높네요. 그렇죠. 얘는 어딜 쓰냐면 얘를 쓰는 게 아니고 뒤가 쓰는 거예요. 뒤에서 당겨보니까 얘가 이렇게 뒤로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올라오는 거죠.
아.
아프면 얘기하세요.
네.
괜찮으니까.
아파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쪽 뒤쪽에서.
뒤쪽에서 확 당기죠.
네. 네.
종아리는 괜찮아요.
종아리는 괜찮은데 발에서 약간 전기 찌릿한 느낌.
전기 찌리, 좋았습니다.
네.
얘는요?
아직 괜찮아요.
괜찮네요. 이제 제가 뭘 보고 싶냐면 이 무릎이 많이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한번 검사를 해볼 건데요.
네, 네, 네. 네.
누를 거예요.
네, 버텨요.
버티세요.
네.
하나, 둘, 셋. 어우, 좋네요.
네.
네, 반대로. 자, 버티세요. 하나, 차야죠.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와, 아니 여기를 수술한 다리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 다리를 못 버텨요?
못 버텨요. 자, 발목 당겨볼까요? 이거 당겨볼까요? 이게 엄지발가락을 못 당기네. 버티세요. 하나, 둘, 셋. 자, 당겨볼게요. 당기세요, 이거. 하나, 이 힘하고요. 이거 선생님 습관이 발가락을 안 드는 습관이구나.
사연이 있는데 사고 나면서 엄지발가락이 부러진 건 아니고요.
네. 같이
피멍이 들면서 발톱이 아예 그냥
골반도 한번 볼게요. 네. 들어볼게요. 들고 계세요. 버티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잠깐만요. 버티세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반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조금 잘 확실히.
네. 이게 이유가 뭐냐면요, 앞쪽보다 뒤쪽을 엄청 많이 쓰시는 거예요. 엉덩이를 못 쓰는데 옆으로 누워볼까요?
아, 그래서 그러면 우리 정형님께서 햄스트링이랑 내전근이 불편하는 게 둔근을 어찌됐건 써야 되는 거를 이거를 얘네만 계속 쓰니까 이제 아픈 거네.
아픈 이유가 네. 네. 자, 들어볼까요? 아, 힘 뺄게요. 힘 뺄게요.
힘 빼, 힘 빼.
힘 뺄게요. 지금 이게 안 돼, 이게.
아, 그렇네.
네.
이게 돌아가면서 얘를 써야 되는데.
네. 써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되고. 자, 들고 버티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하나, 둘. 지금 다리 힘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치, 그치.
그렇지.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여기를 엄청 많이 쓰는구나.
엄청 쓰시죠. 그러니까 얘가 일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아플 수밖에 없겠죠. 반대로 한번 볼까요? 우리 반대로 한번.
네.
이거 관리 잘하면 금방 좋아지겠어요. 얘는 왜 쓰네요. 하나, 둘, 셋.
오.
네, 됐습니다. 바로 드릴게요. 그럼 나왔어요, 이제.
집에 보낼까요?
다시 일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오,
아, 정말 이 말만큼 정말 희망적인 말이 없다. 다시 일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좀 어떠세요, 느낌이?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맨날 화면만 보고 유튜브만 봤을 때 조금 약간 사실 의심한 적도 있었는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1초도 못 버티고 그냥 떨어져.
<laughs> 그쵸, 그쵸, 맞아요. 예.
<laughs>
<laughs>
이게 발목도, 그러니까 선생님은요, 서 있을 때 얘는 발가락 쪽에 힘이 들어가고요, 얘는 뒤꿈치에 서 계실 거예요.
네.
아.
얘를 눌러야지만 얘를 쓰는데 지금 얘를 누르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을 다 못 펴시는 거예요.
서 있을 때 얘는 얘로 서 있으니까 엉덩이를 잘 쓰는데 얘는 여기를 쓰니까 엉덩이를 못 쓰고 여기만 쓴다.
얘 잘 쓰는 거. 엄청 많이.
발이 진짜 중요하네요.
아주 중요하죠.
예.
들어볼까요? 무조건 버티세요.
잠깐 이거
무조건 버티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이러니까 계속 햄스트링 일을 하는 거예요.
아.
자, 하나, 둘, 셋.
와.
오늘 힘도 많이 안 줬거든요.
많이, 그렇죠.
네.
오, 많이 안 줬는데도.
네, 그냥 버텨줘.
예.
이걸 바꿔드릴게요. 지금 바로. 아프면 얘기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이거?
네.
종아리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자, 발목 당겨볼까요? 힘은 여기 들어가실 거예요. 앞쪽에 힘 뺐다가 둘, 그리고 들 때 발가락 당기셔야 돼요. 항상. 예전 최한진 선수 아시죠? 아우 잘생긴 최한진 발바닥.
최한진의 아! 했던.
아프세요, 이거?
오.
이거랑
느낌이 조금 달라요.
달라요. 이게 안 되거든요.
뭐, 지금 인상을 엄청 찌푸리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자, 당겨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드셔야 돼요.
그치, 그렇게 이렇게 발가락을 드는 연습을.
집에서 이 연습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럼 힘 여기 들어가실 거예요.
여기 힘이 들어가게끔.
네, 다시 힘 빼고, 다시 둘, 또 발가락, 그렇죠. 힘들어하세요?
그 손가락을 이렇게 세게 힘주고 있는 건 어떡하죠?
예, 원래 발 들 때 안 되면 손가락을 들어요.
그쵸? 예.
그치? 힘들어하시죠? 여기.
네, 들어가요.
좋아요. 둘, 셋. 그래서 감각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 파시아를 만져가지고요. 다리 들기 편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까 다리 들 때 햄스트링 아프셨잖아요.
네.
그거 보는 거거든요.
네.
자, 당겨볼까요? 발목. 한 번 더 당기세요. 당기세요. 그렇죠. 힘 여기. 괜찮죠? 다시 넷. 다섯. 됐어요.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많이 느껴지네 갑자기.
힘 빼시고. 자, 들어볼게요. 발목. 버텨요. 하나, 둘.
와.
아우씨.
<laughs> 웃음 나오죠? 웃기지 않아요, 그쵸? 예.
힘 뺄게요.
네.
이거 아프세요?
아니요.
안 아프죠?
안 아프죠? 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선생님은 발을 절대 미시면 안 돼요.
와.
당기시는 거예요.
당기는 연습.
네.
얼마나 당기냐면요. 죄송해요. 죽을 만큼 당기세요.
네. 오.
네, 집에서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벨트 걸어서 무릎 굽히시고 잡고 쑥 당겨볼게요.
네. 그쵸, 얘를 발목을 당긴 느낌으로.
괜찮아요. 무릎 피세요. 무릎 피세요. 그렇지. 하나, 다시 굽혔다가 둘.
다시 굽혔다가 둘.
그렇죠.
오.
이거는 햄스트링 아니고 종아리 스트레치 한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종아리 스냅.
네, 됐어요.
수건 같은 거 걸어가지고 당기시면 돼요.
네. 이게 엄청 편해져요.
너무, 예, 네.
괜찮으시죠? 들어볼까요? 자, 아니야. 하나. 편하죠?
유튜브로 봤을 땐 거짓말인 줄 알았죠?
살짝 의심했는데 체험을 해보니까 네, 다릅니다.
그죠? 다르죠? 예. 박사님 체력이 괜찮으신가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오히려 본인이 쓰러지시는 경우는 없나요?
아침에 특강을 하가지고 선생님은 걸을 때 보폭이 좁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좁으면 무릎에 부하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의식적으로 보폭을 더 크게 걸으세요.
네.
팔도 많이 흔들고.
네.
각도도 안 나오네?
네, 각도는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100%까지는 안 된다 그래요.
자, 다시 누워볼까요?
뭐 저기 마법이 들어가야 되나요?
잘못 본 것 같아요.
예?
할 게 많아서.
<laughs> 아니, 박사님 무조건 해주고 싶다고 했잖아요. 여기 정혁 씨 앞에 있는데 잘못 뽑아갔다고 그러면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꽉 누를 거예요.
네.
누르면서 무릎 당길 거예요. 아시겠죠? 각도가 지금 이 정도잖아요.
이 각이요. 예.
이 각이 더 가야 되거든요.
네.
꽉 눌러볼까요? 그렇죠. 당겨볼까요?
아, 누르고 당기고.
다시. 자, 한 번 더 시작. 당기세요.
더, 좀만 더.
다시 종아리 힘 빼고. 자, 당기세요. 종아리 힘 빼고.
혼을 집어넣고 계신다 지금.
다시. 자, 하나, 둘, 종아리 힘 빼고.
이분이 치료해 주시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차세요.
위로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더 더 더.
다시.
오, 좋아.
자, 둘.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다시.
오케이.
자, 셋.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됐어요.
오케이.
힘드시죠?
네.
저는 안 힘들어요.
그러면 이 각도가 줄어요.
오!
네, 이거 하셔야 돼요, 네.
각도 많이 줄었는데요?
이렇게 아니면 짐볼 같은데 꽉 누르면서 당기시는 경우가 있고요. 탁자 위에 누르는 누르면서 네네.
발을 얘를 누르고 그 다음에 얘는 당기고. 아,
누르는 거에 포커스를 많이 두셔야 돼요.
땀. 아유, 지금 뭐 한 대상자 한 2명만 했다가는. <laughs> 근데 사실 박사님이 이래도 하루에 거제도에서 몇 명 정도까지 하시죠?
뭐 많이 하면 30명?
30명 정도 <laughs> 하십니다. 거기서 이렇게.
그렇죠.
오, 지금 우리 정엽 씨 눈에서 하트가 나오네. 하트가.
아, 이러면 이제 다리가 모양이 똑같아요.
아까보다 많이 모아지네.
네.
와, 아까보다 진짜 많이 모아지는데?
발목을 움직이는 거거든.
아니, 아까 되게 완전 돌아가 있었잖아.
집에서 하셔야 돼요. 네. 한번 걸어보실까요? 불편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으시죠?
네.
확실히 전이랑 어떤 느낌인지 좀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전에는 걷고 있으면 이쪽 뒤로 힘을 많이 쓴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뭔가 체중이 좀 분산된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 오.
그래서 걸어볼까요? 이렇게 걸으셔야 돼요.
네.
좀 더
크게 크게 이렇게 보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걷기 운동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은 뭐 전혀 통증이 없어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네.
지금 오른쪽이잖아요. 오른쪽 뒤로 가실 거예요.
오른쪽이 뒤로.
네.
등 내리시고 무릎 앞으로 더 갈게요. 누르면서 위에 다 당길 거예요. 하나 앞으로 더 갈게요.
네.
엉덩이 힘주고 하나 다시 들어갔다가 둘 가세요 앞으로.
네.
그렇죠.
오.
다시 자, 누르세요. 그렇죠. 셋. 그렇죠. 넷. 그렇죠. 다섯. 아우, 됐어요. 다섯 번 마시고 그리고 다시. 괜찮으시죠?
네.
안 아프시죠?
네.
다시 걸어볼까요?
오. <laughs> 야.
괜찮으시죠?
네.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서서 하고 되는데 얘는 엉덩이를 잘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외발 쓰기가 참 좋아요. 잘 안 될 거예요. 내리고 반대 볼까요? 반대.
안 됐다.
반대가 더 잘 돼요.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요. 무릎 펴세요. 그렇죠. 그럼 엉덩이 힘.
네.
아, 엉덩이 많이 들어간다.
네. 그리고 다시 걸어보실까요? 그렇죠. 뒤꿈치. 좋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걷는 거예요. 맞아요. 괜찮네요.
예.
복부 좀 더 크게.
복부 크게.
그렇죠.
어색해도 자꾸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지금 괜찮으시죠?
네.
좋아요. 됐어요.
네, 이렇게 오늘 사연을 주신 정영님과 함께 한번 운동을 좀 배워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황 박사님께서 어떤 상태인지 먼저 체크를 해주셨고, 또 이제 거기에 맞는 근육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스트레칭이라던가 자극을 주는 어떤 이런 동작 이후에 이제 보강 운동까지 이렇게 했는데, 정영님 좀 어떠셨어요 오늘?
처음에는 하루 만에 물론 당연히 100% 완치는 안 되겠지만 즉각적으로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왔는데 이렇게 와서 체험을 해보고 실제로 치료도 받아보고 걷고 이런 걸 봤을 때는 이 느낌이 그전에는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고 걸었다는 이런 느낌이면 지금은 이렇게 체중이 밸런스가 분산이 되면서 왼발 오른발 맞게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 달라요. 네. 오. 아니 아까 하면서 표정이 처음에는 약간 그 눈빛이 믿지 못한 눈빛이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표정이 좀 밝아지시고, 저도 딱 봤을 때 어떤 걸음걸이라던가 그 다음에 아까 힘을 주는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굉장히 앞으로 더 많이 좋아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박사님 오늘 또 이렇게 오늘 직접 해주셨는데 조언이나 또 이런 것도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거는 너무 무리하게 빨리 좋아질 거라 생각 많이 하지 마세요. 그건 독이 돼요. 천천히 이제 내 몸을 쓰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네네.
그리고 많이 걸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일하셔도 되겠어요.
네.
보강도 해가면서. 그리고 관리는 양치질 하듯이 평생 하셔야 돼요.
네네. 자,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대상자를 직접 선별을 해서 좋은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저도 이렇게 케어를 박사님한테 많이 받아보면서 저도 사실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근데 사실 이게 잘 안 하게 돼요.
안 하면 안 돼요.
네, 네.
우리 정영님은 또 이 영상이 어찌됐건 되게 남아있기 때문에 틈틈이 또 보시고 잊어버리면 또 연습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이렇게 또 멀리서 이렇게 찾아주신 우리 정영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을 또 계기로 해서 더 건강한 몸, 그리고 또 사실 또 이렇게 사고를 당하시면서 여러 가지 또 마음의 상처도 있으실 텐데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또 잘 해결이 돼서 건강하게 이제 몸도 찾으시고 또 일도 열심히 해서 원하는 것들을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분과 저희가 함께 또 만나보도록 할 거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